드디어 맥 프로 제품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맥 프로의 이 애플 마크인데요. 요 누가 베어먹은 이 사과, 이 사과의 유래가 뭐 만유 인력을 발견한 뉴턴의 사과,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는 윌리엄 텔의 사과, 자기 아들의 머리에 놓고 쏴서 뭔가를 증명하겠다. 그 다음에 잠자는 숲속의 공주 한 입 베어물고 잠이 들었고, 그때 왕자가 나타나서 나중에 깨우게 한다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원초적인 아담과 이브의 사과라는 게 있죠. 그 사과를 본따서 세계의 위세를 떨치겠다 해서 나온 게 애플이 만든 로고랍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짠. 가슴이 떨리네요. 자, 이렇게 있고 이 안에 본품이 맥프로 노트북이 들어있습니다. 아이고, 그냥 뒤집었더니, 아이고, 아이고. 네. 아, 이거는 충전기 같네요. 이건 나중에 보고요. 아, 이거는 연결 잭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설명 책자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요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요. 15인치 이 정도 되네요. 와, 엄청 크다요. 네, 크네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조심스럽게 어떻게 하느냐. 아이고, 저는 이런 거를 좀 아끼는 편이에요. 이런 종이 같은 거, 원래 있는 거를 좀 아끼는 편이라 좀 제대로 보존하고 싶은 저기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이거를 한번 개봉합니다. 어우, 좋네요. 네. 자, 오, 애플 마크가 있습니다. 이게 애플 마크가 이렇게 있으니까 좋습니다. 네, 애플 마크가 예, 참 뿌듯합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또 이런 것도 한번 가져볼 만하네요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이거 어떻게 여나? 열 수가 있는데 여기 있네. 야, 이게 손이 떨려갖고, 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와, 뭐 엄청 크네요. 화면은 이제 요걸로 이렇게, 야, 화면은 요걸로 이렇게 쫙 돼 있네요. 우와, 오, 깨끗하고 깔끔하네요. 노트북을 사실 저도 지금 노트북 갖고 있는 것만 3개거든요. 네, 애플 이렇게 큰 거는 노트북은 제가, 예, 처음 갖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뜨네요. 뭐 언어. 자,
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.
예, 뭐 벌써부터 시작이 되네요. 예, 이것으로서 제가 기능은 다시 한번 익혀보고요. 오늘 제품 개봉하는 걸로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